그냥 바로 궁 써버리기. 지금 근처에 카이사님이 없기 때문에 카이사님이 올 생각도 없어 보이죠? 이러면 같이 잡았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
킬 최대한 양보해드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의 콩티엠아이는 오늘 젠지 대 티원 경기가 잡혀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걸 볼 예정인데 여러분들은 최애팀이 어딘가요? 가장 좋아하는 팀이 어딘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세트 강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세트가 초반부터 어떻게 나가야지 바텀을 터트릴 수 있는지, 세트 컨셉 자체가 상남자고 초반에 강하게 나가야 되는 거 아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세트의 이니시 타이밍이나 운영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플레 상위 구간인 만큼 당연히 적들도 세트를 알겠지만 알면서 당하는 이니시 방법이 어떤 게 있을지 중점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요즘 메타에서는 여진을 추천드려요. 궁을 쓰든 이를 쓰든 어쨌든 앞으로 가서 이니시를 여는 역할이기 때문에 여진을 기반으로 탱커룬 채용해주고, 어차피 mana가 없는 입장에서 비스켓이 아예 선택지가 아니기 때문에 마공점이랑 통찰력 필수로 드는 거 추천드립니다. 뭐 미니언 먹기 힘들다고 미해분 들어버리면 이니시의 방법 하나가 아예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드시는 거 추천드려요. 아이템이 포인트인데 아이템은 이제 요즘은 신발도 방신 하나 올린 다음에 망자의 갑옷을 올리고 그 다음에 저녁갑주, 마지막으로 조금 에이피디를 무마할 수 있는 대자연의 힘까지 챙겨줌으로써 이동속도와 방어력, 그 다음에 아군의 추가 데미지까지 신경 써주는 템트리를 준비해줄 예정입니다. 세트랑 가장 잘 어울리는 챔피언은 내가 들어갈 때 같이 호응할 수 있는 사미라라거나 아니면은 루시안 같은 챔피언, 강한 챔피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세트가 초반에 강하게 나갈 때 같이 강하게 와줘야 돼. 그럼 인게임에서 세트가 어떤 식으로 로밍 타이밍을 잡는지, 어떻게 라인전에서 킬각을 보는지 세트의 스킬 타이밍과 스킬 하나하나 자세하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게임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근데 쉬바나로 도란의 반지로 top을 가버리면 서포터 입장에서 조금 불안불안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시작 전에 말씀드리는 건 저희 top laner가 저희 방송 이제 매니저분이신데 쉬바나 top을 어떻게 플레이할지 너무 궁금합니다. 도란의 반지, mana가 없는 쉬바나로 도란의 반지를, 에이피 쉬바나도 도란 방패로 시작할 것 같은데 난 잘 모르니까. 나서스 상대로 왜, 왜 도란의 반지를 샀지? 주문력 십오 때문에?
한 현자가 이런 말을 했지.
아, mana가 없으면 체력이 올라? 아, 사십오 퍼센트만큼.
정도일까?
그래도 도란의 방패가 낫지 않아? 자, 그러면 이제 세트도 일 렙 이 배워놓고, 그냥 이를 맞추기만 하면 무조건 여진이 터지기 때문에 무조건 일 렙엔 이를 배웁니다.
이렇게 딜 교환하고 빠지면 됩니다. 적팀이 들어올 것 같으면 W, 내가 이니시를 걸 것 같으면 Q, 이랬대. 일단 들어올 것 같진 않죠. 그러면 Q 배워놓고 이속 증가. 적팀한테 다가갈 때 이속 증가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옆에 기절시켜놓고 안 다치 안 다치. 미쳤다. 잘했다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절?
더블 킬.
어, 방금은 미니언이 없어서 그냥 공중에 뜸이었네요. 근데 라인이 너무 좋아서 괜찮다. 아! 아! 아, 이탄산! 아!
당했습니다.
아, 이럴 수가. 기절! 어, 안 닿았다고? 미안해요. 풀 쓸걸. 근데 잡았다. 너 풀 없잖아, 카이사님이. 도망갈 곳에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W가 중앙은 true damage이기 때문에 적팀이 일자로 도망갈 때는 W를 쓰는 게 좋아요. 그거를 응용해서 이제 중앙에 맞추기 위해서 이 스킬로 기절 또는 끌어당기자마자 바로 W를 쓸 수도 있고, 항상 W 중앙에 맞추는 걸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삶의 지혜. 어! 트런들님, 제가 밥상을 차려놨습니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오래 끌렸는데 이거? 육 렙이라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진짜 위험했다. 세트가 초반에 W 없을 땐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W 없으면 금방 피가 녹아버려. 아, 근데 크산텐이 로밍을 잘 다니시는데? 이거 신발을 신속신을 안 사고 판금장화를 샀기 때문에 이동속도가 좀 부족할 수 있는데 세트 같은 뚜벅이 이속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망자의 갑옷을 다음 템으로 올려줄 예정입니다. 또 망자의 갑옷도 이제 게이지 모아서 평타 강화 있기 때문에 나름 bruiser템이라서 딜 추가에도 도움이 돼요. 하고 그냥 깜짝 마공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 됐어. 이거 왔다, 이거. 이거 왔다. 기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한 명 잡았고 반에 빼자 이건. 케인이 키우면 절대 안 돼.
이렇게 비싼 바지를 입고 와가지고선
케인님이 뒤돌아보면 바로 빼야지. 이렇게 라인 프리징도 해주고, 라인 프리징까지 완벽하게 해주면은 일 대일 교환해서 딱히 적정도 왔는데 손해볼 건 없죠. 이러면 세트를 잘 몰라서 그러는데 스킬이 마치 만년설이 비슷하게 나가는 게 있네요. 이 스킬이 뭐냐면 한쪽에만 적이 있으면 둔화예요. 근데 양쪽에 적이 있으면 기절이야. 그래서 이왕이면 이니시 걸 때 적팀한테 E를 쓸 때도 뒤에 미니언 한 마리만 챙겨두면은 기절을 걸 수 있겠죠. 그런 것까지 신경 쓰면 되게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W도 내가 이제 중앙에 맞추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또 그거 외에도 맞으면 맞을수록 하얀 게이지로 투지가 생겨요. 그러니까 많이 맞을수록 W 데미지가 세죠. 그래서 W를 좀 천천히 쓰면 좋겠죠. 근데 현상금이 있어가지고 일단 시간만 끌어주자. W 있으니까 트런들님 온다고 하니까 시간 좀 끌어볼게요. 아, 저 W 안 맞았다고 저걸? 까비.
정밀하게 설계된 이게 진짜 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라! 나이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궁 배우자 말자.
더블 킬.
어우, 뭔가 근데 킬 양보하기 좀 힘들다. 킬 너무 많이 먹어서 양보하고 싶은데 너무 아슬아슬하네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궁극기는 또 포인트가 내가 궁을 딱 잡으면 걔를 아는 상태에서 스플렉스를 해요. 그런데 그 잡은 적의 추가 체력에 해당하는 추가 물리피해가 있거든. 그래서 쉽게 말하면은 탱커한테 궁 쓰면 더 세다. 예. 그래서 다 한 줄로 쉽게 정리해드리자면은 Q는 적한테 갈 때 빠르다. 쫓아갈 때. W는 많이 맞으면 세진다. 이 스킬은 양옆에 있으면 좋다. 궁극기는 탱커 잡으면 더 좋다. 끝!
정신을 차리라고들 하지.
여기까지입니다. 하고 패시브는 가만히 있으면 피 찬다. 끝.
이 세상은 내 덕에
아프면 아플수록 더 많이 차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에 크산테도 있고 나서스도 있고 레오나도 있기 때문에 세트가 궁수기가 너무 좋네요. 빨리 밀고 전령 붙어주면 좋습니다. 우리 팀 정글러가 전령을 먹는다고 하는 타이밍. 이게 뭐 팀게임이면은 몇 분에 먹자 하고 오더가 가겠지만 이런 솔랭에서는 그냥 우리 팀 정글러가 가는 타이밍, 가는 길에 미드 한번 찔러주고 안 오면 어쩔 수 없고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 가실래요?
더블 킬.
나이스. 이러면 또 바로 바텀 가지고 이득 봤으니까 제가 없어도 전령을 먹겠죠?
학살 중.
그러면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궁 써버리기. 지금 근처에 카이사님이 없기 때문에 카이사님이 올 생각도 없어 보이죠? 이러면 같이 잡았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최대한 양보해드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트가 유동적으로 플레이하면은 세트 자체가 지금 그냥 말 그대로 컨셉이 상남자기 때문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우겨내는 플레이가 가능해요. 그 능력치가 그래. 지금 이것도 플래티넘 상위 구간인데 플래티넘 상위 구간이면 대부분 다 대처할 수 있거든요, 세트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세트를 이렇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전장의
바로 망자의 갑옷으로 이속 챙겨주고, 그러면 뚜벅이인 세트가 이니시 걸 확률도, 도망갈 확률도 높아지겠죠?
학살 중입니다.
자, 바로 유리할 때 적정글이 미드에 있는 거 확인했죠? 그럼 와드 좀 깊숙이 하고 적정글 움직임 봐주고
주먹을 날려 빗나가면 끝장일 거다.
하고, 항상 이렇게 돈이 많아지잖아. 현상금 진짜 조심, 조심해야 돼요. 팔백 원. 한번 탄산이랑 호흡 맞추러 가볼까? 탄산이 어디 갔지? 어떻게 일 대일 해야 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상체도 너무 잘 커서 아마 역전당할 가능성이 없어 보이네요. 이렇게 그냥 점멸궁을 통해서 우리 쪽으로 끌어올 수도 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리신이 차주는 느낌? 이렇게 점멸궁을 통해 이니시가 가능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이브 할 때 좀 많이 나오는, 이렇게 유리할 때 많이 나오겠죠? 다이브 한번 볼까? 아, 내가 현상금이 팔백 원이어서 좀 위험하긴 한데 한 번은 찔러볼 만한데? 아 뭐야, 타워 내가 아닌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 정도 완벽하다. 자, 이렇게 바로 칼서렌 받았는데 여러분들도 세트로 한번 칼서렌 받아보시기 바라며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